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 분석관 문석훈입니다. 오늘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25도 이상 올라 덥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야외 작업 및 야외 활동 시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상에는 오늘 바다 안개가 끼겠고 서쪽 지역에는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요 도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서울 12도, 대전 10도, 광주 12도, 부산 13도로 어제보다 2에서 5도 높겠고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28도, 광주 27도, 부산 23도로 어제보다 2에서 4도 높아 낮 동안에 내륙을 중심으로 덥겠습니다. 또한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날씨 자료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압계 전망입니다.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으나 제주도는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조금 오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현재 일부 서울과 경기 동부, 강원 내륙 산지, 충북에 대기가 매우 건조하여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며 그 밖에 전국 내륙에도 오늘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또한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야외 작업 및 야외 활동 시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중부 서해안과 경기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낀 곳이 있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서해상에서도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공항과 해상교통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고 차량 이동 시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